오늘은 부동산 위주로 이야기를 할 테니까요. 질문 적극적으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자, 첫 번째 뉴스 하나만 말씀드리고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네, 집값 대선 이후 다시 오르겠지만 전문가 5명의 전망입니다. 자, 설 이후 부동산 시장 전망, 전문가 5인의 시장 전망, 금리 상승에 급하게 살 필요 없어, 꼬마 빌딩, 교통망 개선 지역 관심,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소리를 전문가들께서 친히 하셨습니다. 자, 뭐 그다지 중요한 내용은 없습니다. 부동산이라고 해가지고 뭐 전문가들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뭐 금리든 뭐 거시적으로 그렇게 관점으로 볼 뿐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주식시장에도 대입을 할 수가 있고요. 뭐 금융시장, 뭐 부동산 시장, 채권시장 모든 곳에 대입을 할 수 있는데, 그게 그냥 부동산이란 타이틀을 달면 부동산 전문가고, 주식이란 타이틀을 달면요 주식 전문가가 되는 겁니다. 네, 그다지 중요한 건 아닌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부의 대출 규제와 금리 인상 여파로 주택시장의 관망세 짙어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서울 아파트값은 전주보다 0.01% 내려 1년 8개월 만에 하락 전환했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고종완 한국자산관리연구원장께서는 집값이 1에서 3% 상승? 아니, 이분 작년에 네, 집값은 하향 안정화인가요? 뭐 이 소리를 하셨는데 갑자기 또 집값이 오른다고 뭐 이상한 소리를 하시네요. 아니, 말을 왜 바꾸죠? 예? 이러니까 전문가의 신뢰가 떨어지는 거예요. 떨어지는 거예요. 자, 고종완, 네, 고종완 하향 안정이라고 했던 것 같아요. 하향 조정했나? 여기 있네요. 고종완 상승 랠리 마감. 예? 지금이 고점 가능성. <laughs> 보세요, 여러분. 2019년 12월에 예, 이분께서 상승 랠리 마감, 예, 지금이 고점 가능성. 예? 자, 이분께서 10년 주기설과 벌집 순환 모형. 벌집 순환 모형은 뭐죠? 예? 서울 주택시장이 안정 국면에 들어갈 것으로 전망했다라고 합니다. 네. 근데 2019년도인데 2020년에 대폭등을 했죠. 네, 대폭등을 했어요. 자, 근데 뭐라고요? 뭐 집값 급등이나 추가 상승의 여력은 낮다, 뭐 이렇게 하셨는데, 뭐 또 여기서 변명 아닌 변명하자면은 임대차 2법, 그중에 계약갱신 청구권 때문에 내가 예상을 했지만은 또 정부에서 시장 교란을 했다, 뭐 이렇게 이야기는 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급격하게, 네, 다만 급격하게요, 상승을 이렇게 전망을 하시다니 참 그렇습니다. 상승한다 해놓고 주택 매수 시점은요 비추천이라고 하세요. 자, 고준석 동국대 겸임교수. 뭘 겸임을 하는 거죠? 저는 근데 제가 한국에서 대학교를 다니지 않아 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겸임교수의 겸임을 뭘 겸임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사업도 하고 교수도 겸임을 한다는 거예요? 네? 아니면 자리만 마련해 준 건가요? 잘 모르겠어요. 혹시 아시는 분 좀 적어주세요. 자, 보합 대선 후 상승 가능성. 누가 당선되면 상승한다는 거죠? 네? 전세값은 5에서 10% 상승한다. 주요 변수 대선, 주택 매수 시점 가능한 빨리. 네, 유망 투자처 꼬마 빌딩.
우리 교원이 형님께서는요, 네, 집값 전망이 보합, 전세값도 보합, 주요 변수는요, 대선, 금리 인상, 주택 매수 시점, 내년 이후, 네, 유망 투자처 없음. 네, 참, 이 매수 시점이라는 게 제 생각으로는요, 서울, 경기, 이런 뭐 수도권 있잖아요. 그런 데서에 한해서 매수 시점을 찍어주는 거면은 괜찮아요. 근데 전국적으로 본인들이 아는 척 이렇게 하는 건 아니라 봅니다. 네. 사야 될 지역이 있고요. 또 사지 말아야 될 지역이 있는 거예요. 네. 자, 이은영 대한건설정책연구원님께서, 네, 집값이 10% 이상 상승, 전세가 전망 10% 이상 상승. <laughs> 아이고야. 주요 변수 대출 규제, 주택 매수 시점 가능한 빨리. 네. 유망 투자처, 교통호재 지역, 재건축 재개발 예정 지역. 선진입하는 말인가요? 네. 그리고 우리 영진이 누님께서 이 직방 빅데이터 랩장이신데요. 직방이 좀 뭐 유명한 데인가요? 네, 잘 몰라가지고. 빅데이터 우리한테 좀 제공을 하세요? 혹시? 그냥 그 빅데이터를 파시는 데인가요? 네. 근데 빅데이터 랩장이라고 하시는데, 빅데이터 랩을 제가 어디서 볼 수가 있나요? 혹시? 직방 빅데이터 랩을 한번 보고 싶기로 해요. 네. 최대 2% 상승, 전세값 전망 5% 상승. 자, 금리 인상, 대선, 서두를 필요 없음. 3기 신도시 청약. <laughs> 네. 3기 신도시 등 청약이요? 이게 투자처예요? 네? 여러분, 자, 제가 좀 비웃어도 됩니까? 네? 아니, 3기 신도시가 투자처라고요? 이거 언제 등기 칠 수 있죠? 응? 영진이 누님, 지금 어디 지금 우리 요 다섯 분께서 너무 이거 저랑 좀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데 조금 객관적으로 좀 이야기를 좀 해주세요. 예? 객관적으로 이야기해 주셔야지. 자꾸 정치인 친화적으로 하면 안 됩니다. 예? 하면 안 돼요. 음? 자, 꼬마 빌딩이요. 김미아님께서 부동산 전망 보니까 꼬마 빌딩 매수해야 할 것 같네요. 이렇게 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생각해보세요. 꼬마 빌딩의 가치는요, 김미아님, 수익률에서 나옵니다. 수익률요. 자, 임대 수익이 떨어지면은 꼬마 빌딩이 어떻게 됩니까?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꼬마 빌딩. 서울에서는요, 꼬마 빌딩 가격이 수익률이 2%만 돼도 팔렸어요. 근데 금리가요, 예적금 금리가 3%로 오른다. 적금 빼고 장기 정기예금으로 3%대로 오른다. 꼬마 빌딩 가격 떨어집니다. 아니, 은행에 그냥 돈 넣어두면은 3% 붙는데 꼬마 빌딩이 2% 수익률인데 그게 오릅니까? 네? 그 정도로 오르지 않을 수가 있다. 땅값이 오르지 않나요? 이렇게 이야기하시는데 그것도 그 시기가 있는 겁니다. 무한정이 오를 수는 없다는 거죠.
꼬마 빌딩 추천요. 네? 이전에 추천하셨어야지. 지금 또 투자 추천한다? 그건 저는 좀 아니라고 봐요. 네. 아, 기분님께서 겸임교수 현장 경험을 가지신 분이 강의하는 시간 강사 배우가 연영과에서 강의하는 경우에 겸임교수. 아, 그러니까 뭐 다른 경험을 가진 사람이 뭐 박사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교수 타이틀을 받아서 시간 강사 한다는 거네요. 아, 감사합니다. 자, 이재환님께서 요즘 정부기관 한국부동산원에서 많이 발표하는데 다 엉터리예요. 기사들을 보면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하고 시작하거나 출처가 그곳이면 다 뻥이에요. <laughs> 그런 건요, 정말 데이터를요 잘 만지작만지작 하기 때문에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용님께서 10년 후에 3기 신도시 가능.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3기 신도시가 투자 추천이라니, 그 집 사지 말란 말하고 똑같네요. 네. 우리 누님, 네, 영진 누님, 3기 신도시 등 청약이 어떻게 투자처냐고요. 누님 너무 막말하는 거 아닙니까? 네? 진짜 이거는 같은 뭐 그건 아니지만 제가 동급 레벨 아니에요. 제가 한참 낮지만요. 제가 봤을 때 이건 좀 너무 앞서 나갔다. 네? 앞서 나갔다. 그렇습니다. 자, 기다리시는 분들은 3기 기다리셔야죠. 언제까지요? 영원히 기다리셔야죠. <laughs> 자, 완이님께서 마산 진해가 달리니 이제 구창원이 한 번 더 달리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노블파크와 트리비앙의 상승 여력이 얼마나 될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두 아파트 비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번에 한번 물으신 거 아니셨나요? 네. 자, 그래서 첫 번째 질문으로, 네, 완이님께서 저번에 한번 질문해 주셨는데 저번에 제가 대답해 드린 게 약간 좀 불만족, 네, 충족을 못 시켜드려서, 네, 죄송합니다. 한번 말씀 드려보겠습니다. 자, 일단 네, 너블파크, 네, 너블파크.